미연 민니입니다. 미연 민니 맞습니다.
우리는 댕댕이 자매입니다.
댕댕이 자매. 오랜만이지 않아요? 뭔가? 꽃다발 직접 산 거예요.
<laughs>
<laughs> 이거 인테리어용이에요. 인테리어용. 민니가 골랐어요. 꽃이 꽃을 샀다고요? 꽃이 어디 있죠? 꽃은 여기 있긴 한데 또 다른 꽃은 어디 있죠?
어? 제가 꽃 샀다고요?
어, 네버랜드가 꽃이 꽃을 샀다고. 꽃, 꽃이 꽃을 샀다고.
아,
근데 잘못 잘못 그거 아니에요.
감사합니다. 꽃? 얘는 꽃 아니에요. 얘는 강아지. 머리 묶는 거 잘 어울려요. 별로예요.
아, 진짜.
미연이는 뭐 해도 그냥 그래요.
저 뭐 해도 예쁘죠?
헉!
여러분 말해주세요.
말도 안 돼!
왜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참는 거를 별로 안 좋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잘 울지는 않은데 좀 잘 승질이 나요.
승지?
화가 나요.
아, 맞아요!
근데 저는 바로 분출한단 말이에요. 그래야 돼요, 사람은.
불, 어.
이게 참으면은 병이 된다니까요. 자꾸 졸려하잖아요, 지금.
어, 죄송해요.
그래도 돼요?
<laughs> 배불러서 잠이 와요.
지금?
그래서 먹고 진짜 너무
여러분! 오랜만에 우리 만나는데 지금 하품을 하는 거예요, 지금?
아까부터 했잖아.
저 화장실 가야겠다.
미연아!
금방 올게.
진짜!
어떡하냐.
왜 그래 진짜?
뛸게.
여러분, 미연이 맨날 이래요. 맨날 저 버리고.
아, 빨리 왔지?
왜 이렇게 빨라?
대박이지? 나 원래 빨라. 진짜 빨리 왔어! 민니가 너무 졸려해가지고. 자꾸 너가 피곤해하니까 빨리 가서 쉬라고 하시잖아.
아니에요, 안 피곤해요.
<laughs> 민니 언니 다크서클.
아, 여러분.
아니요, 앞머리 때문에 그늘져서 그래요. 가까이 가봐요. 없어요.
있어, 근데.
다크서클 없어.
근데 저 원래 다크만 가려도 얼굴이 확 사라져요.
<gasps> 사라져요?
맞아요. 뭐지?
아, 살아난다고?
아, 사... <laughs> 그냥 쌩얼인데 다크만 가려도 진짜 괜찮아요.
맞아요.
뭔지 알죠?
워낙 있다 보니까.
오늘 갈게요.
갈게요. 고마워요. 또 올게요.
빵!